음, 우리 아들내미. <laughs> 못생겼는데 귀엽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곧 다가올 K리그.
안녕하십니까. 왜 이렇게 오래된 것 같지?
이제 다음 주면은 드디어 개막을 합니다. 자, 개막하기 전에 우리 설레는 마음으로 이제 뭐가 있죠?
음? 유니폼.
네, 원래 이제 개막 전에 유니폼 각 구단마다 이제 유니폼들이 나온단 말이야.
유니폼. 음.
그래서 음, 원래 빨리 나온 데도 있고 울산 에이치디처럼 여기 어, 보여주시죠.
원래 이때쯤 나오는구나. 음, 좀, 음. <laughs> 늦, 좀 늦게.
어, 이것처럼 음. 이제 빨리 나온 데도 있고 좀 천천히 나온 데도 있고 뭐 당장 어제 나온 데도 있고 뭐 다 달라.
음, 좀 늦, 늦게 나온 데가 어디지? 음,
그래서 일단 K리그 원 팀들은 이제 거의 다 나왔거든.
음, 음,
그래서 이제 한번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유니폼들을 각 구단의 유니폼들을 보면서 최고 이쁜 유니폼과 최악의 유니폼을 한번 고르는.
음, 음. 최악까지는 좀 그렇고.
아니야.
덜, 덜 예쁜.
아니.
개인적으로 마음속으로 좀 덜 예쁜.
아, 그래.
음.
알았어.
<laughs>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먼저 한번 봐주시죠.
오케이. 나 일부러 한 번도 안 보고 있었어, 일부러.
네. 어. 저는 이미 봤기 때문에 이미 유니폼들을 다 봤어요.
눌러주시죠. 어, 오빠는 이미 결정했겠네.
저는 이미 worst랑 베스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어! 어, 말하지 말아주세요.
한번 음. 자, 먼저 대구입니다.
크게 볼까?
어, 음.
대구. 대.
어떠십니까? 일단 대구는 어, 뭔가 작년 내 생각에 음.
대구. 작년이 더 나은 것 같아. 맞지, 맞지. 나도 딱 보자마자. 음, 이거 괜찮.
어쨌든 뭐, 뭐 결론은 좀
음, 좀 아쉽다.
작년보단 아쉽다.
작년이, 네.
네. 이번에는 네, 포항입니다.
포항.
네.
아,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제 네, 포항답게 나왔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번에 가, 강원.
바로 넘겨. 강원.
강원을 한번 봐주시면은요.
네네.
그리고 여기 강원 한우 보이시죠? 아주 네.
음, 굿, 굿. 강원 한우.
그래서 그냥 무난하다.
네. 그럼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대전.
대전, 어? 대전? 대전이 이랬나? 어, 아니, 이런.
대전은 네, 모델.
하필 또 이분이 입고 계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요즘 요즘 그 주민규 울산 유니폼을 파는 사람이 있는데 <laughs> 중고거래.
잘 적응하고 계신가요? <laughs> 어, 아, 왜 그래도 추억으로 남겨놓지요. 왜?
그런데 어떤 글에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
응?
이제 주민규랑도 헤어지고 여자친구랑도 헤어져서 판다고 <laughs> 유니폼을 천칠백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아, 아, 뭐, 그런 거면, 아, 진짜 그냥, 그냥 거저네.
<laughs> 어, 왜인지 모르겠지만 음, 그렇습니다.
그런 거면 인정.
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
주민규 선수 잘 적응하고
주시죠. 주민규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많이 멀어졌지만 그곳에서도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유니폼은 뭐 그냥 네.
음, 강원? 강원 별론데요?
강원이 아니고 대전인데요.
아, 대전 미안합니다. 방금이 강원이었죠. 강원, 한우. 이, 전 대전 좀 별론 것 같아요, 이번에.
네, 저도 조금
이 초록, 초록.
초...
스트.
그리고 광주.
광주. 어, 광주 좀.
광주는 광주는 일단 요 사진부터 좀 간지지 않습니까?
어, 나도 지금 광주 좀 괜찮은데 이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게 좀 옛날 뭔가 그거 같다, 맞지?
어, 약간 느낌이 어, 이 사진을 정말 잘 찍은 것 같아.
옛날 느낌에. 음, 일부러 좀 이렇게 찍은 것 같지?
하, 어, 어, 이정효 감독님의 탁 뭔가 간지와 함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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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살짝 레트로 느낌 나면서.
어. 근데 뭐 실제로 파악을 해보면
음. 선수들이 입은 걸 봤을 때 진짜 사진 이게 예쁘게 나온 것 같다.
어,
그냥 이렇게 봤을 땐 잘 모르겠는데.
음, 그러니까 역시 사진빨이다.
음, 어,
광주 유니폼은 원정은 좀 이쁘지만 사진빨이 조금 있다.
그래도 이때까지 중에 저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
오, 지금까지는 마음속 일 위 광주.
네.
네, 수원.
음,
수원, 이것도 말을 잘해야 되는 게 수원 에프씨입니다.
예, 음, 아허.
음.
아, 그래도 난 수원이 좀 뭔가 영한 느낌?
수원 이제 같은 음,
유니폼이? 그렇지 않나? 모델이 영해서 그런가? <laughs> 어, 모- 모델의 그걸 많이 따라가는 건가?
그럴 수도 있고. 음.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수원?
아, 그렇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음, 모델이 이쁘다.
음, 아, 내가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음, 어,
아, 맞아, 맞아. 내가 여자분 모델한테 계속 시선이 가긴 하네.
그렇지.
좀,
저도 조금 같습니다.
음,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전북현대인데,
전북 현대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전북현대도 뭐 무탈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일단은
음. 어웨이가 더 예쁜 것 같아. 이게 홈이지.
음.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여기 이제, 이제 넥소 <laughs> 너무 좀 크지 않나.
아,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뒤에 금호 타이어, 아 이제 금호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요거는 조금 이제 간지면에서 조금 떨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 또 크게 한번 봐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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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어떠신가요?
뭐, 저는 뭐 그런 것보다는,
네, 라이벌 팀이라서 언급을 자제하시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어웨이는 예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어웨이가 이쁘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네, 대망의 이제 울산 현대입니다.
음, 음. 근데 어웨이 예쁘다.
어웨이가 정말 잘 뽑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색깔이.
어, 맞지, 맞지. 어웨이가 너무 예쁜데?
음. 이것도 약간 모델이 어, 굉장히 이제 한몫하지 않았나 어, 하는 걸 또.
어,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쁘신데? 어, 어웨이 예쁘다, 어웨이. 어웨이.
그래서 어웨이 사셨잖아요.
어.
<laughs> 이미 사놓고 왜 뭐 <laughs> 처음 보는 것 마냥.
<laughs> 아, 또, 우리 팀은 또 이렇게 해줘.
이쁜 것 같아요.
근데 홈은 개인적으로 난 이건 좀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줄, 어, 뭔가 좀 별, 홈은 이번에 그냥, 그냥 그런.
아, 그래? 음. 이번에 원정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카라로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어쨌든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이번, 이번 시즌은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 유니폼으로 사, 이제 여성분들이 입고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딱 깔끔하게 이렇게 좋네. 어, 맞아, 맞아. 음, 어이? 이거, 어, 음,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맞아. 어, 색깔이 너무 예뻐.
너도 입을 이제 생각을 하니 설레겠니? 이제 이거 입고 이제 올해는 응원을 하겠구나.
<laughs> 과연 어디 어디를 갈까?
<laughs>
어웨이 입고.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네, 어웨이가 참 이뻤다 고요.
그렇습니다. 음, 너무 예쁘네요.
자, 이번에는 안양 새로 승격한, 그리고 울산 에이치디의 개막전 첫 상대.
음, 상대 팀.
음, 한번 보시죠. 이번에 새로 승격을 했는데 어, 유니폼은 뭐 음, 안양다운 보라색.
음, 음, 그럼, 음, 김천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김천 상무.
김천상무, 김천상무도 역시 김천상무다운, 네.
<laughs> 그래서 다 똑같네?
아, 군인, 필승, 충성.
어, 이게 뭔가, 어, 이렇게 돼 있는 게.
음, 그렇죠. 음. 자, 에프씨 서울입니다.
어, 서, 서울인가요? 어, 에프씨 서울.
예. 에프씨 서울이 이쁩니다.
예, 예쁜데요?
어, 이 원정이 또 이쁘게 나왔어요.
어, 예쁜데? 오, 그니까, 이게 원정이지?
네, 맞습니다.
예쁘다.
원정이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어, 오.
이 약간 어떤 유벤투스의 어떤 음, 느낌도 살짝 나면서 이제 이번에는 전반적으로 어웨이들이 좀 잘 뽑힌 느낌이 나요.
어, 그니까 옛날 뭔가 조금 살짝 약간, 어, 어. 음, 그러네.
음, K리그 구단들에서.
진짜. 어, 보자마자 여기가 제일 눈이 제일 먼저 갔어. 어웨이 요새.
맞아, 맞아.
네.
어웨이.
응? 어웨이가 예쁩니다.
네, 그렇죠.
에프씨 서울. 네.
그리고 이번에는 네, 제주입니다.
음, 제주.
제주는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이번에 제주는 명칭이 바뀌었죠.
음.
제주 에스케이 유나이티드.
에스케이. 어, 어허.
음,
그래서
그렇죠. 여기 이제 여기 엠블럼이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됐는데 뭐 무난합니다.
겠네요. 음.
네, 이제 귤 느낌.
아, 그래, 그래.
음, 어, 그렇죠.
귤. 아우, 제주답게 살짝 오렌지빛.
자, 그리고 이제 네, K리그 원 팀들은 다 끝났고요.
끝났나요, 이제 유니폼? 원. 음.
이제 케이 투에 제가 조금 이쁜 유니폼들만 좀 선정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개인적으로요?
아, 개인적으로 좀 보여드릴 거는 부산 유니폼입니다.
네네. 음, 음, 부산 아이파크.
네, 부산 유니폼이 이번에 뭐 엄청 이쁜 건 아니지만 그 색깔이 좀 잘 뽑힌 느낌이 나요.
음.
이번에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최고의 유니폼 인천입니다.
어, 여기 예쁘다. 어, 인천 예쁘다. 파랑 검정.
인천이 이번 유니폼을 진짜 이쁘게 뽑았어요.
어, 그러네.
아, 진짜 이쁘지 않나?
오, 예쁜데, 예쁜데?
제가 이게 케이 원이 아니라서 뭐 이제 그냥 케이 원, 투 통틀어서 그냥 제일 이쁜 유니폼인 것 같아요.
어, 어웨이보다. 음, 음, 홈이 예쁘네, 이거는.
홈이 진짜 이쁩니다.
어, 홈이 예쁘다.
예. 근데 뭐 물론 여기 마크에 보면은 이제 어, 간지인데 여기에 이제 땡겨요라는 게 있어요.
어, 이것도 좀 살짝 간지인데?
요게 조금 없었으면은 이제 뭔지 모르겠지만 땡겨요가 없었으면은 좀 좋지 않았을까.
음. 아, 그니까, 어. 그니까, 좀, 조금 좀 그래.
음. 근데 이뻐요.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유니폼이. 근데 제가 제일 worst를 또 케이 투에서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그래?
바로
어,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혹시?
어디야? 김해인가요?
김해라니요.
아닌데.
경남입니다.
경남, 아, 경남.
<laughs>
경남으로 돼 있고.
아, 이거 진짜 너무
그거 군대의 얼굴에 이거 위장 그 할 때 그거 같다.
어, 음.
느낌.
그래서 제가 케이 투의 유니폼을 이제 최고와 최 worst를 뽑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약을, 어, 어. 음, 네.
네. 유니폼은 다 됐고요.
잘 봤습니다.
네, 이제 이천이십오 년 K리그 최고의 유니폼은 과연 무엇입니까?
음. 두둥.
한번 골라주시죠.
음, 일 위는,
네.
아, 저는 현대 울산 <laughs> 어웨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방금 에프씨 서울을 말할까 말까 했는데, 좀 고민했는데, 어, 저 너무 좀 예쁘지 않나요?
어, 예, 예. 아, 근데 일 위 할만해요.
어웨이, 어, 어웨이 예쁘지 않나요?
어, 어,
<laughs> 아니, 우리 팀이라서가 아니라, 좀 그런 마음도 있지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에프씨 서울 어웨이랑 좀 고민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울산에, 울산,
음. 일단 일 등은 이제 네, 울산 에이치디 원정 유니폼.
어, 어쩔 수 없군요. 네.
그리고 이 위가 이제 에프씨 서울 원정 유니폼.
어, 어웨이. 네.
네.
좀.
자, 그러면 이제 최악 worst 유니폼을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제, 아, worst. 아, 아, 아프다, 근데 아프다, 여기. 저는요, 음, 대전 홈 조금 덜 예쁜 것 같아요.
대전. 네. 음, 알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거니깐요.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주민규가 입은 대전 유니폼은 싫다.
아니요, 그거 아니고 절대 아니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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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어.
그건 아니고요. 주민규 화이팅.
<laughs> 정리하도록 하고, 이제, 네, 지워주시고요.
과연, 과연?
네. 제가 생각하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유니폼은 바로 네, 울산 에이치디 원정 유니폼.
네. 두두두두두두. 후후. 어, 그래. 좀, 좀 예쁘죠?
아, 진짜 이뻐요. 어, 이거는 제가 뭐, 뭐 세컨 팀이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이쁩니다. 정말 어웨이가 정말 이쁘게 나와서 요거는 제가 정말 칭찬할 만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괜찮은 게 저는
전북.
아, 전북 홈이 조금 이쁜 것 같아요. 그냥 이제 평상시에 이제 코디하기에 느낌이 어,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최악의 유니폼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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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음, worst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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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포항 원정.
음, <laughs> 그래. 좀 뭔가 좀 그랬지.
너무 이 줄무늬 이 간격들이 뭔가 애매하고 해서 이렇게 하고, 일단 뭐 저는 케이 원, 투 통틀어서 인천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좀, 좀 애매하지, 뭐 좀.
인천 홈 음.
음.
일 위. 그냥 인천, 인천이 최고.
음.
이번 이천이십오 년 유니폼은.
음.
그리고 최악은 이제 경남 유니폼 음, 이지 않나 음, 생각이 듭니다.
음. 아쉽다. 네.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유니폼들을 다 한번 봤는데 이제 다 새로운 유니폼들을 입고 우리 저기 지도 보이시죠?
네.
축덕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디로 갈까요, 이번에는?
자, 네, 전라도부터 자, 맞습니다.
기대되는군요. 얼른 빨리 따뜻해져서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제주까지 먹지.
놀러 다니고 싶네요.
저희 브이로그 이제 본격적으로 직관 브이로그 시작할 건데 화이팅 해서 열심히 각자의 팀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유니폼을 입고 화이팅!
네. 화이팅! 모두 모두 다.
음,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